이걸로
도망쳐 보시죠.
어? 이걸로
도망쳐 보시죠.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 보시죠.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나쁘군요.
무럭무럭 자라라. 쉬어야겠어요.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가자. 최강의 무럭무럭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바쁘군요.